Here we go.
켜졌나?
There we go, bro.
켜졌다, 켜졌다, 켜졌다.
Oh yeah.
와우.
오.
오랜만이다.
안녕하세요.
새로운 환경이죠.
Hi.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이에요. 진짜 오랜만이에요.
진짜
새로운 공간.
얼마만이야?
자,
아, 진짜 오랜만이네. 자,
저희 인사 먼저 드리고 시작해볼까요?
네.
좋아요. 오케이. 둘, 셋. One Destiny.
Drive to the top! 안녕하세요, 알파드라이브원입니다. 와우.
Yeah.
네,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저희 알디원의 공식 팬클럽명을 공개하는 날입니다.
와우.
예.
이 뜻깊은 순간을 위해서 여러분과 함께하기 위해서 이 라이브를 켰습니다.
Yeah.
애정이 진짜 듬뿍 담긴 그런 이름들을 정말 많이 보내주셨다고 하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짜 감사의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谢谢.
Thank you very much.
谢谢.
Thank you for your suggestions, guys.
와우. 댓글도 조금 볼까?
건우야 사랑해.
Love you, Leo.
저도 사랑해요.
Love you, Leo.
<laughs>
Love you too, Shinho.
네, 안녕하세요.
댓글.
네, 또 어쨌든 delay가 있으니까.
건우 오빠.
응, 왜? 왜?
왜?
왜?
왜?
아니 너네 flirting 그만하라고.
아니, 상욱이가
에이. 아니 거의 일방적이긴 해.
<laughs> 자꾸 던지면 나 안 받을 수가 없잖아.
Hi. 이상원 잘생겼어요.
맞지?
다들 저녁은 드셨나요? 안 먹었다고요?
왜 안 먹었어요?
시간이 이렇게 늦었는데.
아, 그럼 안 되지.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왜 그랬니?
왜 그랬어?
아, 일단 좋습니다.
어이없네.
네.
오케이. 다들 저희만큼이나 기대해주고 계신 것 같아서 갑자기 긴장이 되는데요.
네.
보내주신 멋진 아이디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결정하는데 많은 고민이 들었다고 합니다. 이제 과연 어떤 이름들이 나왔을지 여러분 기대되시나요?
네! 자, 그러면 저희가 하나, 둘, 셋 하고 다 같이 공식 팬클럽명을 부르면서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라고
오케이.
와,
오케이.
해보겠습니다. 자, 상원이 준비해 주시고.
좋습니다.
네.
자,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에이스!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진짜. 짜잔.
앨리스.
What's up, Ellies?
Ellies.
네, 저희와 앞으로 함께할 팬 여러분의 이름은 바로 엘리즈입니다.
예.
엘리즈!
다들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우리 듣자마자 너무 예뻐서 엘리즈 여러분들에게 빨리 이야기해드리고 싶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다 같이 한번 우리 팬분들을 불러볼까요?
네.
좋아요. 좋아요.
하나, 둘, 셋! 엘리즈! Hello. Hi, 엘리즈.
Hi.
자, 과연
你好. 아니야.
댓글이 조금 느린.
예? 라는 댓글을 봤습니다.
엘리즈.
예? 그만큼 좋다는 거지. Yeah.
Yes.
Oh yeah!
Yeah. 이런 느낌. Yeah.
또 그
Yes.
앨리스.
Ellies.
음.
Ellie's beautiful name.
감동의
Ellie's so cute.
좋아요, 좋아요.
어.
그러면 건우가 엘리즈의 뜻을 설명을 좀 주세요.
좋은데?
좋습니다.
네.
다들 이제 어떤 의미인지 정말 궁금하다고 하시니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엘리즈는 팬 여러분들과 항상 always 함께하겠다는 저희 알디원의 멈추지 않는 그런 염원을 담은 이름입니다.
네.
Alice is a name that symbolizes RD1's unbreakable team spirit to always stay with the fans.
오, 영어 잘해.
와.
영어 잘해.
Always stay with the fans.
멋있어.
좋습니다.
Elise 这个名字表达了 ALD1 想要永远 always 和粉丝们在一起，永不止息的愿望。
중국어 잘해. 중국어 왜 이렇게 잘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또 일본 팬분들 위해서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엘리즈와 ファンの皆さんといつも always 一緒にいるというアリモの止まらない願いを込める名前です。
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중급 뭐야?
아니 그러면 엘리즈라는 이름을 처음 들었을 때 뭔가 느낌이나 기분 이런 걸 한 번씩 얘기해볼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처음
저는 저 해보겠습니다. 저는 처음에 딱 들었을 때 든 생각은 약간 그 뜻이 정말 궁금했어요. 어떤 그런 말들로 이제 어떤 의미로 이제 엘리즈라는 게 만들어졌을까? 저는 그게 엄청 궁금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엘리즈가 어쨌든 저는 입에 좀 잘 붙었거든요. 그냥 이제 엘리즈, 엘리즈 이렇게 편하게 부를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고, 이제 이름이 귀여운 만큼 또 뜻도 정말 좋아가지고 저희가 앞으로 부를 때마다 좀 많이 많이 마음이 따뜻해질 것 같고 앞으로 자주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나는 그냥 너무 예뻤어.
예뻤어.
So beautiful.
이 글로 썼을 때도 그렇고 입으로 발음할 때 그냥 너무 뭔가 사랑스러운 느낌?
Oh yeah.
낭만 에너지
낭만 energetic vibe가 너무 풍부한
뭔가
좋아, 좋아, 좋아.
난
완전 cute energetic vibe.
진짜 오래오래 진짜 예쁘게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
이 단어 자체가 너무 예뻐.
맞아요.
아주 좋습니다. 또 댓글에도 이렇게 약속 이모티콘을 많이 불러드리겠다고 약속을 하겠습니다.
오, 맞아요.
Nice, nice.
좋아요.
자, 아무튼 저희에게 다시 한번 예쁜 팬덤 이름을 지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이 엘리즈라는 이름으로 많이 많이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es.
Yes.
그리고 사실 오늘 엘리즈에게 중요 사항을 하나.
Oh, yeah.
와, 너무 중요해요.
진짜 중요한,
맞습니다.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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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난 소식이
뭐길래?
준비돼 있죠.
뭐길래?
Yes. 오늘 저희 LOD1의 리더는
아니, 저희 뭐 긴 말 필요 있나요? 바로 리더 일어나 볼까요? 리더 누구지? 리더. 리더.
내가
릴리
네.
네.
안녕하세요. 알파드라이브원의 리더 리오입니다.
이제 엘리즈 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셨는데 일단 리더, 우리 알파드라이브원의 리더 이제 약간 각오랑 소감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리더라는 중요한 역할을 저에게 맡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영광이고요. 앞으로 책임감을 가지고 리더 역할을 잘할 수 있도록 노력해볼게요. 그리고 사실 지금도 저희 멤버들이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서 크게 걱정 없고 앞으로 잘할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서로 의지하면서 이렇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엘리즈 잘 부탁드려요. And also,
이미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미안해요.
No, sorry. And <laughs> also to our global fans, hi, I'm Leo. I'm the leader of alphadriveone, and it's a real big honor for me to be the leader of this team. I'm gonna try my very best to help the members and to become the best version of ourselves. And yeah, let's be together for a long time, at least.
오케이.
For a long time.
Yeah.
오래오래 보자 약간 이런 느낌.
네, 맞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잘 부탁드려요.
정말 잘해줄 거라고 저희가 항상 믿고 믿어 의심치 않으니까
믿어 의심치 않지.
아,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도 많이 응원해주고 다 파이팅하는 걸로 좋습니다.
예, 당연하죠.
예, 우리 오늘 이렇게 엘리즈의 이름과 알디원의 리더를 발표했는데요.
예.
뭔가 엘리즈와 저희가 하나로 더 단단해진 느낌 느껴졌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오,
맞습니다.
와우.
맞습니다. 아, 예. 에너지를 모아서 멋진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이미 많은 분들께서 소식을 접하셨겠지만 저희가 이번 2025년 마마 어워즈에서 엘리즈 여러분들을 처음 만나뵙게 됐습니다. 네. 일단 알파드라이브원으로서 처음 보여드리는 공식적인 무대가 될 것 같은데 그만큼 저희가 정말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많은 기대와 관심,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자, 그럼 저희가 오늘 기다리면서 특별 인사를 준비해봤는데요. 엘리즈와 함께하는 공식적인 1위를 기념하는 인사를 하고 마무리해볼까요?
아, 좋아요.
좋습니다. 이게 또 특별한 인사가 준비됐죠.
좋죠.
예.
맞습니다.
네.
오케이. 둘, 셋.
엘리즈! 내 거에
함께!
투게더. 네, 엘리즈 오늘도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우리 엘리즈와 알디원과
또 누군가?
행복한 추억을 많이 많이
좋습니다.
쌓아보자.
예, 싸우자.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슬 마무리할 시간이 돼가지고 저희는 오늘 끝으로 인사를 드리고 또 빠른 시일 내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 같이 인사드리고 카메라 앞에서 인사 한번 하고
좋습니다.
오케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리오 부탁할게요.
아, 예. 안녕, 잘 부탁드립니다.
리리, 리리, let's go, 리리.
리리, let's go.
예.
예.
알리즈 잘 부탁드립니다.
엘리즈, 넌 내 거야.
엘리즈 함께해.
먼저 할래?
엘리즈 사랑해.
오, 터프하다.
오.
Yo, 엘리즈. 이름 너무 예뻐요. 와, 진짜. 아.
뭐야?
So cool!
자, 그다음
엘리즈 여러분들 앞으로도 오랜 시간 동안 함께했으면 정말 좋겠고요. 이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앞으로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해요. 같이 안녕.
네, 일단 엘리즈라는 이름이 너무너무 이쁜 것 같고 저희가 앞으로 따뜻하게 많이 많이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엘리즈 여러분 사랑해요.
예.
다 같이 인사할까?
오케이, 다 같이.
자,
오케이.
지금까지 알파드라이브였습니다. 자, 리오 씨.
오케이.
예.
지금까지
알파드라이버였습니다. 안녕.
爱你们。
엘리즈 잘 자.
Good night.
바이바이.